2026년형 수산 SB20 픽업트럭은 한국 자동차 산업의 새로운 자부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강력한 성능, 미래지향적 디자인, 그리고 다재다능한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이 차량은 도시와 오프로드 어디에서든 탁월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수산모터스는 SB20을 통해 픽업트럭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며 기존의 틀을 깨는 혁신적인 접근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모델은 강력한 powertrain과 함께 드라이버 중심의 첨단 기술을 조화롭게 결합하여 눈길을 끕니다. SB25의 외관은 전통적인 픽업트럭의 이미지에서 벗어나 보다 날렵하고 현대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전면에는 대형 LED 헤드램프와 육각형 그릴이 어우러져 강렬한 첫인상을 주며 근육질 보디라인과 볼륨감 있는 펜더 디자인은 차량의 강인함을 더욱 강조합니다. 측면에서는 공기역학을 고려한 라인과 20인치 대형 휠이 어우러져 도심과 험로 모두에 어울리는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후면 역시 wide LED tail lamp와 자동 개폐형 테일게이트가 장착되어 실용성과 미래지향적 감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엔진 라인업은 디젤과 하이브리드 두 가지로 제공됩니다. 2.8리터 터보 디젤 엔진은 최고 출력 270마력, 최대 토크 51kW의 강력한 힘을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러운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2.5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시스템으로 총 출력 240마력에 이르며 연료 효율성과 저소음, 친환경성이 동시에 강화되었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모든 트림에 기본 적용되어 어떤 도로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전자식 주행 모드 선택 기능을 통해 노면 상황에 맞춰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실내는 최신 기술과 고급 소재로 가득 차 있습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4인치 중앙 디스플레이가 시인성과 직관성을 높였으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업데이트, 스마트폰 무선 연결, 음성 인식 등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고급 가죽 시트와 우드 그레인 마감은 SUV급 실내 분위기를 제공하며 전 좌석 열선과 통풍 기능, 운전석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장거리 운전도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더불어 2열 좌석 공간도 여유롭게 설계되어 성인 3명이 넉넉히 탑승할 수 있으며 뒷좌석은 폴딩 기능을 통해 적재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적재 공간은 수산 SB20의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적재함의 길이는 1600mm로 넉넉하며 방수 및 긁힘 방지 처리된 바닥재를 사용해 내구성이 높습니다. 적재함 양쪽에는 전원 콘센트가 내장되어 전동 공구나 야외 전기 제품 사용이 가능하며 다단계 고정 훅이 배치되어 다양한 화물의 고정이 용이합니다. 또한 전동 슬라이딩 tonneau 커버를 선택할 수 있어 적재함 보호와 보안 기능이 강화됩니다. 안전 사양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smart cruise control, 360도 around view, 모니터까지 탑재되어 픽업트럭에서 기대하기 어려운 높은 수준의 안전 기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트레일러 주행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캠핑이나 레저 활동 시 견인 운전도 수월하게 만들어줍니다. 수산 SB20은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일상적인 도시 주행은 물론 험로 탐험, 캠핑, 낚시, 공사 현장 등에서도 뛰어난 활용도를 자랑하며 단순한 픽업트럭 그 이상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트림에 따라 3,200만 원부터 시작되며 하이브리드 상위 트림은 약 4,200만 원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가격 대비 성능비가 뛰어나 많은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으며 내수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 진출도 본격화될 예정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 수산 SB20은 디자인, 성능, 편의성, 안전성 등 모든 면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픽업트럭 시장에 강력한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픽업트럭의 이미지를 탈피하고 현대적인 감각과 기술력을 접목한 이 모델은 다양한 환경에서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수산모터스가 어떤 변화를 이끌지 더욱 기대되는 가운데 SB20은 그 첫 번째 신호탄이라 할 수 있습니다.